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 땅끝 미진 어둠 속을 그대와 걷고 있네. 뭐니 뭐니 해도 호주머니 에그머니. 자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의 시작은 바로 드라마 미안하다 사랑한다의 오에스티로 시작해봤습니다. 그 이유는 그 드라마의 배우 임수정님께서 드라마에서 신었던 어그부츠가 굉장히 유행을 했기 때문인데요. 뉴트로 열풍이 불고 있는 지금 다시 어그의 시대가 돌아오면서 여성분들은 물론 남성분들까지도 이 어그에 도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저 호주머니가 바로 한 달간 이 어그부츠를 실착한 후기 영상을 바로 들고 왔습니다. 뿌이뿌이뿌이. 자, 먼저 아직도 어그부츠가 이쁘고 귀엽다는 게 이해가 안 가는 분들을 위해서 어, 어그부츠를 활용한 코디들을 제 호주머니 인스타 피드에서 가져와 봤는데요. 자, 먼저 힙한 코디에 매치해본 결과 어그부츠를 신었음에도 전혀 이질감이 없고 잘 어우러지는 모습. 자, 그리고 요런 힙한 트레이닝 팬츠와 포멀한 느낌 블레이저를 이런 믹스 매치한 룩에도 어그부츠가 굉장히 조화가 잘 되는 느낌? 얘, 얘가 오히려 더 잡아주는 느낌? 아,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냥 저 비니랑도 잘 어울리고 그냥 겨울 아이템이기 때문에 겨울 아이템들이랑도 아주 잘 어울리는 느낌이죠. 자, 그럼 이제 이쁜 거는 알겠다고요? 근데 아직도 어그부츠를 도전하는데 망설여지는 아, 편견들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, 어그부츠 과연 남자가 신어도 될까? 자, 아무래도 어, 여성분들 위주로 저희 나라에서는 유행이 퍼졌던 결과 이제 여성분들이 신는 느낌이 좀 더 강했던 어그부츠인데요. 그래서 제가 제 인스타 스토리로 투표를 해봤어요. 이제 보통 제 생각은 어, 투표 결과가 오십일 퍼센트만 돼도 사실은 아, 그래도 이거는 호불호는 갈릴 수 있지만 어, 어느 정도 허용할 수 있는 범위 안에 들어가는 패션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요. 근데 놀랍게도 투표 결과가 짜잔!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는 투표 결과를 보여주고 있죠. 지금 사실상 어그부츠 남자가 신어도 된다는 소리입니다. 메롱. 그리고 신어도 된다 안 된다가 사실 어디 있겠어요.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죠. 자, 그리고 두 번째 편견, 어그 불편하지 않나? 그러니까 신고 벗기에도 불편하면서 착용감도 되게 안 좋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. 어, 물론 그게 어그부츠의 각 브랜드마다도 다 다르고 사람들의 발 모양에 따라도 다 다른 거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제가 산 어그부츠는 착용감이 불편하다는 생각도 전혀 안 들었고요. 신고 벗는 거는 운동화 끈이 달려있는 운동화들보다는 오히려 전 좋았습니다. 그냥 쑥 집어넣고 쑥 빼고 그리고 구겨 신어도 괜찮을 정도였어요. 자, 그래서 결론은 제품마다도 다 다르고 발 모양마다도 다 다르니까 이쁘고 귀여운 건 일단 신고 보자고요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발냄새가 날 것 같다는 거예요. 발냄새는 생각보다 심하진 않습니다. 일단 탈취제를 뿌리고 올게요. 제 생각에는 어차피 발냄새 날 사람은 어떤 신발을 신어도 발냄새를 난다고 생각합니다.
라고 할 뻔. 저에겐 탈취제가 있으니까 이런 거를 이용하자고요. 자, 이제 그러면 어느 정도 편견들이 해소가 되셨나요? 이제 마지막으로 어그부츠를 활용한 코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와우, 신난다. 자, 일단 가장 큰 틀은 이 어그부츠의 이 쉐입과 그리고 이 컬러를 활용하자. 이전 황토색의 맛은 된장 포스를 마치 연상시키는 색상이고, 보통 이런 색상 같은 경우에는 카키색 베이스의 밀리터리 룩에 어, 조화가 굉장히 잘 어울리고, 또한 무채색에 이제 포인트를 주는 용도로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두 가지 포인트 잡고 가시고, 자, 이제 쉐입 관련된 부분에서는 이제 와이드한 핏에 집어넣어서 코디를 하면은 요 쉐입을 살려서 되게 어그부츠 귀여운 맛을 살릴 수 있고요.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은 이제 와이드 팬츠를 아예 여기까지 덮어버려서 어 어그부츠 약간 신, 신었네 안 신었네 약간 그 느낌을 아주 감질맛나게 줄 수 있어요. 그럼 바로 코디 보여드릴게요. 렛츠 호스매니.
자, 첫 번째 룩이죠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밀리터리 룩, 이거 카키 베이스의 색상을 활용한 룩인데요. 자, 이제 황토색이다 보니까 이게 약간 군대에서도 지금 이제 군화가 황토색으로 바뀌었죠. 자, 저렇게 이제 아주 잘 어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색조화예요. 자, 그래서 첫 번째 룩으로 한번 넣어봤고요. 자, 이거 한번 집어 넣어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까는 제가 와이드 팬츠를 이용했을 때 제 쉐입을 이용하라고 했었죠. 확실히 저거 쉐입을 안쪽으로 넣어줘야지 어그부츠의 귀여운 맛이 좀 더 사는 느낌. 아, 이제 어그부츠 신은 거구나. 약간 그런 느껴지죠, 딱. 그렇죠. 저렇게 생긴 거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. 오케이, 다음 룩 보여드릴게요. 자, 다음은 무채색을 활용한 코디예요. 위아래를 모두 검정으로 가져가고 회색 balaclava를 착용한 모습입니다. 자, 이것도 좀 무난하죠. 무난하게 포인트 주기 딱 좋은 룩. 그냥 사실상 제가 봤을 땐 가장 쉽게 입문용으로 코디하기 좋은 이런 코디가 아닌가. 지금 이 무채색 코디가 제 생각에는. 그나마 이제 좀 더 가면 이제 밀리터리까지 갈 수 있는 거고요. 자, 이번에도 쉐입을 집어넣어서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집어넣은 게 확실히 좀 더 어그부츠의 매력을 살릴 수 있다고 제가 지금 몇 번을 말씀드리고 있죠. 자, 좋아요. Good. 자, 다음은 연청 바지랑 한번 매치해봤는데 지금 너무 귀여워서 저 깜짝 놀랐잖아요. 진짜로 이거 입자마자.
귀엽다.
물론 위쪽에는 약간 특이한 니트를 입긴 했지만은 어, 굳이 저렇게 뭐 저런 니트를 안 줘도 돼요. 사실 파란색이랑도 제가 파란색 계열이랑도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해서 코디를 해봤는데 음, 뭐 어떤 니트든 상관없습니다. 일단 연청 바지랑 잘 매치가 된다는, 사실 무난하게 모든 색상과 잘 어울려서. 어우, 다리 진짜 짧네요. 홀리 쉣. 어머 어머. 자, 다음 마지막은 이거 제가 그냥 보너스로 약간 넣은 코디인데 어, 약간 네이비색이랑 은근 또 잘 맞더라고요. 저게 황토색이 약간 어둡다, 어둡다 보니까, 어두운 계열이다 보니까 약간 좀 귀염 뽀짝하게 한번 코디를 또 해봤어요. 이쪽에는 네이비 후드로 매치, 네이비 후드, 그죠? 뭐 네이비색 모자와 그 바지의 네이비 색상, 이 네이비색으로 깔맞춤을 해가지고 이 포인트를 주고, 또 그렇다고 네이비 네이비로 가면 아쉬우니까 좀 롱 슬리브, 흰색 롱 슬리브, 또 자라 직원 아니랄까봐 또 자더에러 때 샀던 거 레이어드 해가지고 저렇게 지금 신난 모습 너무 귀여워서 신이 나버렸어요.
이런 느낌. 이런 느낌. 오케이. 오케이, let's go.
이게 바로 어그부츠의 맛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상으로 코디 마치겠습니다.
자, 코디 잘 보셨나요? 이번 영상에서는 어, 이 영상을 보고 어그부츠가 너무 사고 싶어졌어요. 어, 몇 번 코디가 마음에 드네요. 아, 호주머니 너무 귀여워요 등에 어떤 댓글이든 달아주시는 분들에게 어, 추첨을 통해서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리겠습니다. 와, 이제 월급날이 돌아오면서 다시 댓글 이벤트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. 기한은 마찬가지로 다음 영상 업로드 전까지 달린 댓글입니다. 그럼 뿡 쿠키. Good.